오늘은 제4주차 1강 문화복지 개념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이번 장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할 내용은 문화와 복지와의 관계, 그래서 복지사회에서의 문화복지, 왜 문화복지가 필요하고 가치는 무엇인가를 알아보고요. 역사적 맥락과 개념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문화격차의 해소 방법으로서는 문화향수, 격차, 요인 등에 관해서 알아보고 이를 해소하기 위한 문화진흥 방안을 알아보는 순서로 본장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우리 문화복지 연구가 왜 필요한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화복지는요, 우리 현 정부에서, 우리 한국 정부에서 학문적 개념 없이 정책을 추진해 왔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론은 없는 것, 법제화되지 않는 것을 갖다가 먼저 문화복지의 중요성을 인식한 김영삼 정부인 1996년부터 이것이 실제 문화복지가 우리 한국 사회에 정책적으로 적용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문화복지가 이론적 기반 결여, 즉 개념이 없는 것에다가 법제화까지 되지 않음으로 해서 정권이 바뀔 때마다 정책 입안자들이 편에 따라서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문화복지가 정향성이 없이 흘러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이제 문화복지를 학문적 영역에서 근거 마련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노력했습니다. 문화복지는 무엇이고 왜 해야만 되며 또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많은 연구가 비롯되었었고요. 특히 이제 제가 문화복지 개념을 한국사에서는 최초로 만들었습니다. 그 문화복지가 왜 그렇게 어려웠느냐? 문화는요, 문화와 사회복지가 융합한 것인데 이 근본에는, 문화복지 근본에는 교육이 밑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문화교육을, 문화라는 것을 알아야 되고요. 사회복지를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교육을 알아야만이 이것을 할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이 이것을 담당하기는 굉장히 어렵죠. 그런데 뭐 다행인지 불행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배재대학원에서 문화를 갖다 한 10여 년 강의를 했고요. 사회복지는 제가 영남외국어대학교, 그 다음에 배재대학원 뭐 등등 학교에서 벌써 한 15년 정도의 강의를 했었고요. 또 제가 박사학위는 교육학을 연구했습니다. 그래서 문화, 사회복지나 교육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 수 있었기 때문에 제가 학문적 영역에서 도전을 했고요. 그래서 개념을 한국에서 최초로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리고요. 복지 시청하다는 사회복지와 혼동하거나 또는 사회복지 하위 개념으로 인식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위 개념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훨씬 더 상위 개념이나 또는 고유 영역에서 규명해야 된다고 제가 주장을 했고요. 또 문화복지는 우리 국민의 또는 개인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요. 국가 성장 동력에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교육적 기능의 필요성에 조명하여서요. 문화복지가 어떻게 하면 연속성이 있을 수 있고 정형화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연구하면서 정책과 근거를 마련하는 데 노력했습니다. 자, 그래서 문화복지 기본법이 2013년도에 제정되었고요. 다시 말해서 이제 법제화가 뒷받침이 되었다는 뜻이고요. 문화복지 적용 및 확산하는 계기를 만들어서 문화 안전망을 구축하기 위해서 문화복지 연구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고요. 이제 그 핵 가운데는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대학교에서 문화복지 융합학과라는 첫째의 공부를 하는 여러분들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배재대학원에서는 10여 년 동안 문화복지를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대학원과 대학교에서의 학제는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문화복지를 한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이제 이것을 공부해야 됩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문화복지는 제2의 새마을운동이라고 보면 될 것이에요. 우리 한국 사회를 갖다가 선진화시키고 또 선진화된 대한민국은 전 세계의 선진국가에도 문화복지를 이제 가르칠 그러한 시대가 반드시 올 것입니다. 문화복지는 이제 우리 한국 사회를 갖다가 변화시키는 그러한 중차대한 임무를 수행할 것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문화복지 개념은 무엇일까 보십시다. 자, 문화와 복지와의 관계입니다. 문화복지는 우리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1966년도 문화복지 중장기 실책계획 안에서 요 당시는 김영삼 정부 시대입니다.
문화복지 개념을 보다 구체적으로 표현하면서 그 책에요, 뭐라고 써있는가 하면 진정한 의미의 삶의 질을 높이기에 국민들이 문화적 생활과 건강하고 쾌적한 여가 생활을 실현하는 제반 공공서비스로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문화복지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삶의 질을 향상시킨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될 겁니다. 즉 삶의 질을 향상시킨다. 무엇을 통해서? 문화적 생활을 통해서요. 그래서 건강 쾌적한 여가 생활을 실현하는 위해서 제반 공공 서비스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남상문은요, 사회복지는 문화에서 출발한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얘기입니다. 참으로 사회복지에서도 문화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자, 다음은요, 이제 복지국가에서 복지사회에서의 문화복지에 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지금 이것을 갖다가 개념을 너무 많은 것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교시기에는 양이 많은데 여러분들이 꼭 여러분들 교재를 반드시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사회는요, 우리 사회는 사회복지를 갖다가 이래 들여다 보면은 복지, 우리나라가 국가가 우리 사회가 복지 국가가 됐죠. 자본주의 사회는 산업혁명이 일어나서 복지 국가가 됐고요. 복지 국가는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이제 복지 사회로 변화간다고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선 복지국가, 복지사회는 사회복지 개론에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다시 이제 세부적으로 설명드릴 기회가 있는데요. 우선 요 내용만 잠깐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복지국가는 모든 국민에게 최소한의 생활 수준을 보장하는 노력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인간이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저기 기초생활수급자라든가 차상위 계급자 등 소외계층에 있는 사람들을 적정한 생활 수준, 즉 최소한의 생활 수준까지를 보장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뜻이고요. 이러한 본질은 사회 규범적 제도적 차원에서 변동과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는 문화활동이 복지국가 안에서 복지라는 이름으로 차지할 수 있는 자리는 지극히 한정되어 있다, 이렇게 나와있죠. 무슨 뜻인가 하면 복지국가에서는 문화복지가 이루어질 수 없다는 뜻입니다. 왜? 제도적 차원에서 밀접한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문화활동이 들어갈 소지가 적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복지국가에서 복지사회로 가는데요. 이 사회는, 즉 복지사회는 뭐냐?
자, 복지사회는 정부가 국회 의결을 거쳐 제도화한 복지만을 수행한 것이 아닙니다. 대중이 필요하는, 즉 대중이 요구하는 욕구에 관해서 느끼고 생각하고 실천하는 느끼는 것을, 이것을 실천해 가는 그러한 사회다 하는 얘기예요. 그리고 최소한의 생활 수준의 보장뿐만 아니라 사회 구성원이 개개인이 잠재력과 창의성 개발을 극대를 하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자, 복지국가는요, 국가에서 시장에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모든 세금을 갖다 걷어들이면 어떻습니까? 국가가 돈이 많아지죠. 그럼 재정이 튼튼하다는 얘기는 복지 사업을 충분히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전에는 여러분들 가만히 한번 조금만 우리 뒤를 돌아다 봅시다. 모든 복지시설은요, 가능한 한 정부가 다 맡아서 했습니다. 대개 민간한테 주지 않았는데 지금은요, 복지사회로 가면은 대개 모든 것들이 이제 시민사회가 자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민간에게 많이 이양됩니다. 심지어는 여러분들 요즘 우리 한국 사회도 유치장 있죠. 감옥도 민간한테 주어져서 기독교단체 하고 있죠. 하는 것들이 생기는 것인데, 이렇게 그 개인에게 넘겨줌으로 해서요, 최소 생활의 보장뿐 아니라 사회 구성원이 개개인의 잠재력과 창의성을 개발을 극대화하는 것이다. 그래서 자, 문화복지는 욕구의 다양한 수준을 가지고 새로운 복지정책과 대응에 필요해서요, 이 사회복지 개념과 정책 영향을 확장을 해서 이를 통해서 각종 우리 사회에서 모든 것들을 재분배시키고요. 이 재분배하는 것을 예술의 감수성, 창의성을 제고, 문화 정체성을 형성, 사회 연대성 강화, 국가회상 제고, 경제적 부가가치 창출들을 문화복지를 통해서 이루어 갈 수 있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지금 어떤 학생과 제가 전화를 통화했는데요. 나보고 그런 얘기를 해요. 어유 교수님, 문화가 많이 힘듭니다. 예, 힘들 수 있어요. 그러나 힘든 것이 아니라 이제 굉장히 재미있어지기 시작할 겁니다. 문화는요, 재미가 있지 않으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문화는 재미있는 겁니다. 이제 조금만 더 여러분들이 있으면요, 굉장히 재미있다는 것을 느낄 겁니다. 자, 다음은요, 문화금 복지와 사회복지가 어떻게 다른가 하는 것을 갖다가 조금 설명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사회복지라고 하는 것은요, 사회복지라고 하는 것은 사회적이거나 경제적인 문제로 어려운 형편에 있는 사람들을 누가? 정부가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자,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 옛날에 고조선시대, 삼국시대, 뭐 고려시대, 우리 뭐 조선시대 복지가 없었을까요? 복지라고 하는 것은 어느 시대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얘기하는 정부가 의도적으로 제도적인 것을 갖다가 실시한 복지, 이것이 바로 사회복지가 된 것입니다. 자, 복지를 이해하면서 중요한 핵심은 지원의 주체가 수혜의 주체가 구분된다는 것이에요. 즉 도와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이 어떻습니까? 딱 정해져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정부나 자선단체나 종교기관 등에서 소외 계층에게 수혜를 준다는 거죠. 즉 도와주면 받는다 이겁니다. 자, 사회복지와 문화복지를 여러분들 제일 크게 나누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사회복지는 여러분 우선 예산사업이에요. 예산이 없으면 절대 사회복지 못합니다. 자, 예산이 있어서 사회복지를 시행한다 하더라도 예산이 고갈되면 어떻습니까? 그 시간부로 사회복지는 끝나는 겁니다. 문화복지는 예산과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이제 그것은 제가 나중에 문화복지 성격에 가면은 제가 왜 그렇게 된지를 이해를 시킬 텐데요. 우선 첫 번째, 사회복지는 대상화 사업임에 반해서 문화복지는 대상화 사업이 아니다. 예산사업이 아니다. 두 번째는 사회복지는 대상화 사업입니다. 그 대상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자, 노인은 우리 노인복지, 아동복지, 아동, 장애인복지, 뭐 여성복지 이런 복지들이 많이 나누잖아요. 이렇듯이 대상이 있을 때 사회복지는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화복지는 대상을 잘 구분하지 않죠. 이게 또 다른 것이에요. 그 다음에 사회복지는요, 낙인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낙인 효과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자, 실례를 한번 들어볼까요? 초등학교 한 교실에 있어요. 거기서 두 명이 무료 급식을 받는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그럼 무료 급식 받는 사람들은 낙인을 받는 거죠. 즉 다른 사람이 저 아이는 지금 집이 가난해서 무료 급식을 지원받고 있어 라고 하는 낙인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화복지는 낙인 효과는 별거예요. 별개예요.
사회복지와 문화복지는 이렇게 차이가 몇 가지 있습니다. 아주 근본적인 차이들이 있는데요. 이것을 이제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화복지와 사회복지는요, 다른데 매슬로라는 사람이요, 욕구 충족 5단계설을 얘기했어요. 그래서 인간은 욕구가 5가지가 있는데 우선 맨 앞에 생리적 욕구가 있다는 겁니다. 생리적 욕구라는 것은 뭡니까? 뭐 먹고 입고 자는 거, 이게 생리적 욕구라는 거예요. 사람은 생리적 욕구를 갖고 있죠. 다음에 생리적 욕구가 완성이 되면 그때 다음 안전 욕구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사회생활을 하면서 뭐 잠을 자든 길을 갔든 먹든 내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데 안전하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다는 겁니다. 반드시 인간은 안전해야죠. 우리 대한민국은 굉장히 안전한 그런 나라죠. 세 번째 욕구는요, 소속과 애정의 욕구입니다. 우리 인간은 누구라도 어떤 소속이나 단체에 들어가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학생 여러분들은 유원대학교면 유원대학교라는 데 들어가실 것이고요. 아니면 마을에, 가정에 어떤 소속에 포함되어 있을 것이고요. 또 다른 사람으로부터 내가 인정도 받고 사랑받기를 원하고요. 내가 다른 사람도 사랑하기를 원하는 그런 소속과 애정 욕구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것이 충족되면 그 다음에 존경의 욕구가 된다는 겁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존경을 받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뭐 사람은 다 그렇죠. 이것이 예를 가지면 자아실현 욕구입니다. 자, 한번 자아실현 욕구 생각해 봅시다. 혹시 바둑을 뛰는 분이 계신지 모르겠어요. 내가 바둑을 갖다가 한 5단쯤 뛴다고 합시다. 대단히 잘 뛰는 거죠. 근데 9단은 또 안 따고 싶겠어요? 따고 싶죠. 내가 공부를 갖다 했으면 지금 자아실현이라는 것은요, 내가 여러분들 대학교를 다니는데요. 대학교를 졸업하면은 석사과정 하고 싶을까요? 안 하고 싶을까요? 박사는요. 이렇게 인간은 자기 자신의 어떠한 나아지는 것들을 갖다 향해서 나가는데 이거 자아실현 욕구인데요. 매슬로 욕구 충족 단계설이 이 5단계에서 사회복지는 우리 인간 욕구 단계 중에서 아래 3단계, 즉 생리적 욕구와 안전의 욕구와 소속 애정의 욕구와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문화복지는요, 소속 애정의 욕구와 존경의 욕구와 자아실현의 욕구와 맞물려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한 가지 특징이 있죠. 여기 보는 소속과 애정의 욕구, 즉 3단계는 사회복지와 문화복지가 다 포함이 되죠. 그럼 여러분한테 여쭤보겠습니다. 자, 사회복지가 더 중요한가요? 문화복지가 더 중요한가요? 이렇게 얘기하면 또 여러분들 좀 이상해질지 모르겠네. 자, 여러분 머리가 중요해요? 손, 팔, 다리가 중요해요?
네, 다 중요한 겁니다. 사회복지나 문화복지나 다 중요한 겁니다. 사회복지가 없는 문화복지 생각하기 어렵겠죠? 문화복지 없는 사회복지, 이것은 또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복지, 즉 사회복지와 문화복지가 충족되었을 때 비로소 완전한 국민복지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문화복지는 학술적으로 규명되지 않은 상태로 사용되고 있지만 몇 가지 다른 시각과 공존하고 있지만요. 대개 매슬로 욕구 충족 단계설로 보면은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사회복지와 문화복지에 대해서 조금 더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사회복지는요, 생존을 위한 최소한의 물질적, 경제적 조건을 마련해 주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생존을 위한. 즉, 소외 계층에 대해서 생존할 수 있도록, 인간답게 살 수 있도록 최소한의 물질적 경제 조건을 마련해 주는 것인데, 오늘날에 있어서는 조금 적정한 조건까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문화복지는요, 문화를 중심으로 한다는 특이 있고요. 시민의 삶의 질이 윤택해질 수 있도록 자율적이고 주체적인 참여를 통해서 즐거움과 상호 부조를 서로 돕는 거죠. 아까 서로, 자, 아까 그 사회복지 할 때는 도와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이 구분이 된다고 그러는데, 문화복지의 특징은 상호 부조하는 겁니다. 서로 돕는 거예요. 그래서 선순환 관계, 계속 지속적인 관계망을 형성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이 문화복지라는 겁니다. 물론 이것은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요. 아직은 뭐 문화복지가 이것이다 저것이다 하는 수십 명이 얘기했지만 이것은 제가 설명한 겁니다. 왜냐하면 문화복지 개념을 제가 처음으로 만들고 시도했기 때문에 제가 만든 개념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문화복지와 사회복지 개념에 관한 것이었고요. 자, 그러면은 문화복지와 사회복지 관계를 봅시다. 아까 여러분들 그 매슬로 욕구 5단계설에 대한 그림을 갖다 했는데요. 자, 사회복지 밑바탕 보면 문화복지가 도입될 수 없다고 해석한다고 그랬죠. 그건 맞는 얘기입니다. 반드시 사회복지가 있음으로 해서 문화복지도 있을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그럼 사회복지 서비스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 번 접하게 될 수 있는데요. 그럼 문화복지와 사회복지가 어떠한 비교가 가능한가 하는 것을 바로 이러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회복지 서비스 지향점이 어떤 욕구를 중심으로 하고, 아까 얘기했죠. 1, 2, 3단계가 어떤 욕구를 중심으로 하고 있고, 또 이를 어떠한 발달 수준인가도 가늠할 수 있는 기준이 될 수 있다는 것이 아까 그 그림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인간의 욕구가 현실에서 높은 수준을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서 저마다 일생 노력하는 것이 삶이라는 점입니다. 인간은 그래요. 일생을 갖다가 이러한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서 일생 노력하는 것이요. 따라서 사회복지와 문화복지가 각각에게 맡겨진 욕구 해결이 역할을 잘 수행할 때 비로소 완전한 국민복지를 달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 제가 얘기하는 것이요. 우리 문화복지 융합학과에서는 사회복지와 문화복지와 들어가는 것이고요. 또 상담을 반드시 들어가는데 왜 상담에 우리가 있어야 되는가 하면요. 사회복지나 문화복지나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은 무엇을 하느냐? 상담으로 한 70% 하는 겁니다. 자, 어떤 사람의 애로사항을 갖다가 타개시킨다. 어떤 갈등을 해소한다는 얘기는요. 상담을 통해서, 이야기를 통해서 들어주고 해결해주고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화복지융합학과는 세 가지를 갖다가 기본으로 하는데, 첫 번째, 교육과 사회복지와 문화를 보탄으로 한다. 이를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융복합하는 것은 무엇을 하느냐? 문화와 사회복지와, 즉 문화복지와 사회복지와 상담을 융복합하는 형태로 우리는 교육과정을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이제 우리가 문화복지를 오늘 지금 왜서 필요한가, 또 사회복지와 문화복지는 뭔가, 왜냐면 문화복지를 갖다가 알기 위해서는 사회복지를 지금 도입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조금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어려웠는지 모르겠고요. 그러나 뭐 어렵다게 하고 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짚고 넘어가서 또 알아야 될 내용입니다. 아마 지금 좀 머리가 좀 복잡할지 모르는데요. 하여튼 우리가 문화복지는 사회복지와 함께 가야 한다. 그리고 이 두 가지가 합쳐졌을 때 비로소 완전한 문화복지가 국민복지가 되는 것이다 하는 것이었고요. 자, 제가 아까 최초에 설명한 것이 문화복지는 한국산이다. 한국에서 가장 먼저 시작됐고 아직 전 세계에서는 아무도 한 것이 없다. 제가 쭉 전체 외국 서적을 갖다가 외국 사례를 들어보니까 노르웨이에서 국회의원 한 명이 문화복지라는 용어를 처음 썼어요. 그래서 지금 내가 해설한 17장 페이지 17페이지 그분이 쓴 글을 지금 갖고 있는데 우리 한국에서 얘기하는 문화복지와는 월등히 뒤떨어진 것입니다. 도저히 미쳐질 수 없는, 즉 우리 현재 한국 사회에서 얘기하는 문화복지와는 아주 비교 상대가 되지 않도록 저급한 수준이다. 우리 한국은 문화복지에 관해서 그래도 굉장히 지금 발전을 시켜왔고요. 이것이 제도화되어 있고 뿐만 아니라 많은 예산도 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문화복지는 반드시 이제 국가 자격증화 될 것이고요. 여러분들이 이것을 갖다가 공부함으로 해서 나중에 널리 사용할 시기가 머지않아 올 것을 제가 확증하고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원래 오늘은 조금 더 많이 나가야 되는데요. 오늘은 교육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교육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대단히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